반갑습니다. 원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파이코인과 블록체인 기술 그리고 암호화폐 이와 같은 산업들이 어떻게 발전되어 가고 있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파이코인과 관련해서는 어, 트위터에 올라왔던 내용 중에 제가 가장 관심을 가졌던 게 이제 파이 네트워크라는 이 상표를 등록한다는 얘기는 제가 들은 지 오래됐는데, 이런 상표가 특허로 승인되었다, 이렇게 이제 공식적으로 얘기하고, 이와 관련되는 건 자세한 것은 아마 파이 코어 팀에서 올릴 수 있는지 모르지만은 이와 같은 내용이 올라왔길래 파이 코어 팀이 제대로 이런 그 절차를 밟아가고 있다 하는 이런 말씀도 드리고, 케이와이씨 관련돼서는 어 저도 요즘 상당히 이거 케이와이씨를 뭐 validator 역할을 좀 제대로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예전에 비하면 좀 요즘은 부족하게 어 그 검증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진행이 제, 제대로 안 되고 있어서 좀 답답하게 느끼지만은, 그래도 이런 그 솔루션 올린 이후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케이와이씨를 받고 있다 이런 말씀도 한번 드려봅니다. 아, 사실 제가 오늘 아침에 준비했던 자료를 정리하다 보니까 어, 제가 좀 어려움을 겪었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이제 그게 뭐냐 그러면 그 미국 에스이씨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한 이후에 가장 관심사로 떠오르, 떠오르고 있는 게 그 X, 그 트위터에서 이제 payment로 뭘 할 것인가 하는 것들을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을 때 X payment 계정이 이제 일월 이십일일 날 오픈이 됐기 때문에 아, 이제는 드디어 이 X payment 계정이 뭔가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모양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이제 이런 X payment를 소개하면서 여기에 주로 이제 관심을 가졌던 사람은 X로 시작하는 암호화폐가 주로 사용할 것 아니냐. 이렇게 해서 이제 X로 사용하는 게 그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엑스알피와 엑스엘엠, 스텔라 엑스엘엠하고 엑스디씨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 개가 전화기를 들고 있는 이런 그 그림도 올라왔던 이런 것들을 보면은 도지코인도 여기에 해당될 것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리플의 그 소식을 자주 올렸던 한 분이 그림을 하나 올렸던 게 저도 이제 관심을 가졌던 게, 그 리플과 스텔라, 그 리플을 만들었다가 거기서 그만두고 이제 스텔라를 만들었던 그 제드 맥칼렙이 어, 이천이십일 년도인가 바스트라는 그런 항공 관련되는 회사를 만들어서 여기에 이제 인공 그 중력 테스트를 하기 위한 이런 공간을 테스트하기 위한 것들을 그 스페이스X하고 이제 공동으로 이 협, 협력해서 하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이 바스타 프로젝트하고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스타리, 스타링크와 스페이스X 트위터 X를 만들었던 일론 머스크하고 이런 그 리플 스텔라를 만들었던 이 제드 맥칼렙이 이런 X 페이먼트에 상당히 관심을 가질 것 아니냐. 그래서 이제 과연 넥스트 그 블록체인은 뭘 할 것인지 하면서 이런 엑스알피와 스텔라를 언급을 했던 그런 그림도 있고 해서 저는 그렇게 이제 관심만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제가 우연하게 트위터를 보고 엑스페이먼트에 X코인을 사용할 것이고 지금은 이제 presale을 할 테니까 이것이 좀 있-, 지금 presale 기간에는 어, 삼 점 뭐 얼마 달러 정도인데 presale이 끝나고 나면 뭐 이십오 달러까지 올라가니까 빨리 이틀인가 기간을 주면서 그때 presale을 하면 어떻느냐고 올라왔길래 왜 갑자기 presale이 올라왔느냐, 이상하다 그러면서 한번 이제 들어가 봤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그게 이제 들어가서 보려고 그러면 sign up도 해야 되고 해서 절차를 거치고 한번 들어가 봤는데 payment가 완전히 상당히 많은 이제 암호화폐로 페이가 가능할 수 있도록 하고 암호화폐 지갑 주소도 올려와 있고 해서 어, 이게 사실인가 하면서 이제 좀 그 관심을 가져보고 있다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다 하고 이제 점심 식사를 마치고 확인을 해보니까, 제가 이제 확인을 해보고 또 확인을 해보는 이유는 어떤 scam을 만들어서 사람들 유도하고 있을지 이런 차원에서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 들어가니까 이런 그 엑스코인에 대해서 언급이 전혀 없고 몇 개 관심 만한 사람에는 트위터상에는 그게 없는데, 제가 다른 사이트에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엑스코인이라는 presale 사이트가 정교하게 만들었던 scam이다 하는 이런 내용을 보고, 와, 내가 관심을 조금 덜 두고 성급하게 등록을 했더라면은 마치 구매를 몇 개라도 한번 해보자 하고 해봤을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사이트가 올라오더라도 조심해야 되겠다. 또 앞으로는 어떤 사이트든지 이렇게 우리가 presale이라든가 airdrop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혹시나 이것이 scam 아닌지 하고 항상 이중, 삼중으로 검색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도 한번 드려봅니다. 아, 오늘은 이제 지난번 에스이씨가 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이제 승인한 이후에 요즘은 그 나스닥이라든가 씨비오이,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서 역시 옵션 물건들을 만들어서 이렇게 에스이씨에다가 승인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에는 그 블랙록의 아이비아이티, 아이셰어 비트코인의 그 파생 상품을, 옵션 상품을 이제 승인 요청을 했고, 시카고 옵션 거래소도 몇 가지를 이제 신청했는데, 이렇게 그 에스이씨에다가 신청을 해놓고 나니까 에스이씨는 즉각적으로 지금 빠르게 검토를 하고 있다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내용은 올라와 있어서, 이게 이제 그 새로운 투자 기회를 열어주고 금융시장에서 암호화폐의 수용 범위를 넓힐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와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는 굉장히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이월 말이면은 이런 그 승인 가능성도 있다 하고 이제 블룸버그 분석가가 이제 얘기하기도 하고 등등 하는 것들을 제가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이제 그 실물 자산 토큰화가 삼 년 새 거의 제로에서부터 한 오십오억 불로 이제 증가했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 중에 구십오 퍼센트는 부채가 차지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채가 어떤 내용들인지 오늘은 잠깐 언급을 하고 넘어갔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 미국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허용했습니다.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을 허용했던 거는 이 달러 대비 다른 것들을 활용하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허용했다는 거는 미국 국채를 코인화시켜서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중국도 일본도, 아니 요즘은 이제 국채를 미국 국채를 사지 않는 입장이면은 국채를 코인으로 만들어서 판매하면은 미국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을 거 아니냐. 그래서 이런 그 담보를 국채와 달러를 한 스테이블 코인은 허용하는 걸로 이렇게 미국이 하고 있는 것도 보면 참 재미난다 이런 말씀 드리고, 여기에 이제 소비자하고 투자자가 빠르고 저렴, 저렴한 금융 서비스의 혜택을 보기 때문에 서로가 좋은 것 아니냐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전 세계 부채가 국채라든가 부실 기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차지하고 있는 비용이 엄청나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앞으로 월가는 이런 기존 증권이라든가 부동산이라든가 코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 RWA, Real World Asset을 만들어서 어, 영업을 하려고 지금 돈벌이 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대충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일본이 이렇게 이제 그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데, 일본이 스테이블 코인을 허용한 이유도 미국이 미국 국채를 담보로 한 이런 스테이블 코인이 가능하도록 하고 유에스디씨와 이런 것들을 주로 활용한다고 하면은 달러 대신에 스테이블 코인을 일본에서 활용한다 그러면 이게 곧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압력과 영향과 이런 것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도 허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서 미국 국채를 담보로 한 스테이블 코인이 곧 한국에도 도달할 거 아니야 이런 느낌도 받았는데, 이태리에 있는 블록 인베스터라는 데서는 부실 채권 토큰화를 추진하고 있답니다. 이게 이제 부실 채권은 non-performing loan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이 엔피엘, 이 부실 채권을 토큰화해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한다. 빚이 많아도 너무 많으면 국가라든가 기업이라든가 개인들이 이제 파산하게 되는데, 이 각국 중앙은행에서는 이제 빚으로 돈을 더 찍으면 해결이 되니까 이렇게 이제 또 돈을 더 찍어내서 어, 정부가 운용할 수 있도록 해주고 하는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좀 나쁘게 하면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 달러가 엄청난 많은 이제 빚을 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달러를 다시 찍어서 이제 그걸 해결하고 있는 이런 식인데, 우리나라는 과연 그런 문제가 없느냐? 한국은행에서 돈을 찍어서 계속 이제 뭐 정부에 필요한 자금을 대고 나면은 그것이 결국 빚으로 돌아올 텐데, 그런 것들도 전체적으로는 염려스러운 점도 있다. 이런 말씀도 한번 드려보고, 이렇게 이제 알더블유에이가 전 세계 과도한 빚 문제를 효율적으로 판매 가능하도록 하기 위한 해결책으로 등장하고 있다. 태국에서 새로운 태국 규정을 만들어서 일부 실제 자산 기반 토큰에 대한 소매가 액세스하도록 허용을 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태국에서도 그 태국의 에스이씨가 디지털 자산 사업과 토큰화에 영향을 미치는 새로운 규정을 만들어서 부동산과 인프라라는 두 가지 유형의 토큰화된 실물 자산, 즉 알더블유에이가 소비자 투자자 제한을 해제시켰다. 앞으로는 부동산 담보 토큰 또는 부동산 수익 관련 토큰 이런 것들 아이씨오를 할 때 참가가 가능하도록 만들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것들이 아직도 아이씨오가 허용되지 않는데, 태국에서 이렇게 그 부동산 담보를 한 이런 아이씨오를 할 때도 참가가 가능하고, 투자자를 보호하는 거하고 국가 발전을 위한 자금 조달하는 거하고 이제 균형을 잘 맞춰서 꾸려 나가겠다 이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태국에는 새로운 정부가 들어와서 지난번에 한 백사십억 달러 규모의 디지털 통화를 국민들에게 나눠주겠다고 했는데, 이 백사십억 달러가 어디서 나올 것이냐 해서 이제 정부 차원에서는 이제 재정법이 그 만들어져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백사십억 달러의 디지털 통화를 정전하는 건 곤란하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 디지털 통화를 국민들에게 나눠줌으로써 이런 그 암호화폐의 인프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부동산 담보 토큰, 부동산 수익 관련 토큰의 아이씨오에도 허용이 가능하게 하면서 거래가 이루어지도록 하고 있는 걸 보고 저도 상당히 부동산 관련해서도 활성화시키고 있는 모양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어, 최근에 또 이제 그 세계결제은행 비아이에스하고 그 비아이에스의 혁신 허브 스위스 센터하고 스위스 국립은행, 그리고 이제 세계은행, 또 그 아이엠에프가 이제 옵저버로 참가한 이제 프로젝트가 하나 있는데, 약속어음을 토큰화하는 프로미사라는 이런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약속어음을 대부분 종이 기반이지만은 이걸 이제 디지털화하고 분산 원장을 사용하여서 어, 단일 진실 소스를 제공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프로미사 프로젝트라고 해서, 세계은행은 재정적 약정을 한 국가는 한 곳에서 모든 미결제 약속어음 약정을 볼 수 있도록 한다. 이렇게 하면서 세계은행은 현금화되지 않은 모든 약속어음을 집계하는, 집계하는 디비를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약속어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토큰화시키는 작업들이 어, 세계국제은행이 이제 스위스하고 협력해서 이제 하고 있는 이런 것들도 어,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만하고, 독일에서도 디엘티 분산원장 약속어음 프로젝트가 어, 독일의 그 디제이 뱅크하고 스위스 오블리게이트 이런 데하고 협력해서 토큰화된 약속어음 솔루션을 개발해서 활용하고 있는 것들도 있었고, 여기에 이제 서클 씨비디씨를 만들었던 서클 회사가 후원자로 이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자산 토큰화 얘기들이 이제 계속 나오고 있다 보니까 그 무디스가 이런 그 펀드 토큰화 채택과 리스크라면서 이제 이런 보고서를 잠깐 냈는데, 이렇게 그 프랭클린 템플턴 및 와이즈덤 트리가 국채를 기반으로 한 펀드의 인기를 언급하면서 토큰화된 펀드에 대한 보고서를 언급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프랭클린하고 와이즈덤 트리가 미국 국채를 이제 토큰화시켜서 상당히 인기를 얻고 있다는 것 때문에 이와 같은 토큰화된 펀드에 대해서 이제 보고서를 잠깐 언급을 하-, 했는데, 이런 토큰화는 장점은 분할을 통한 광범위한 접근 또는 비용 절감, 유동성 향상 이런 상당히 장점이 있지만은 결국 펀드 관리자와 또 이 토큰 발행 및 상환, on-chain 투자자 등록 유지, 케이와이씨 또는 에이엠엘 확인에 따라 지갑 화이트리스트 작성과 같은 작업, 이런 것들이 굉장히 경험이 많이 소요되는데 아직도 경험 부족한 쪽에서 이런 것들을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리스크가 따를 수 있다. 이러면서 퍼블릭 블록체인과 관련된 사이버 보안 및 거버넌스 위험이 존재한다. 이렇게 이제 이런 위험성을 언급을 했고, 기술의 효율성은 토큰화된 자금이 새로운 틈새 시장을 개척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데, 그러나 이를 지원하는 프로스, 프레임워크는 개발 단계에서 아직 성숙 단계에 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자산 토큰화라든가 펀드 토큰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그 항상 리스크를 안고 있기 때문에 관리를 제대로 해야 된다. 이런 언급을 하고 있다는 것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와 같은 자산 토큰화가 우리 그 일반 대중들에게도 접근이 가능할 수 있도록 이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파이코인을 통해서 우리 그 암호화폐 생태계를 어느 정도 이제 파악을 해 나가면서 이와 같은 실물 자산을 어떤 것을 토큰화 시켜서 비즈니스를 해볼 것인지, 또는 이런 그 실물 자산 토큰화하는 그런 플랫폼이 어떤 곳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한번 관심을 가져볼 것인지, 아니면 이런 그 실물 자산 토큰하는 플랫폼에서 그 제공하고 있는 그 코인들은 어떤 것이 있어서 내가 투자 가치가 있는지도 확인해 볼 것인지, 이와 같이 실물 자산과 관련되는 경험을 한번 가져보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이런 제가 그 실물 자산과 관련해서 한번 오래간만에 chat GPT에 한번 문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실물 자산 토큰화, 즉 RWA가 이천이십삼 년의 전망은 어떻느냐 그랬더만은 어, 이천이십사 년은 실물자산 토큰화가 계속해서 성장할 것이며 부동산과 예술작품, 자, 자동차 등과 같은 다양한 자산을 블록체인을 통해 디지털 토큰으로 변환한 트렌드가 분명하고 시장은 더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운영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어서 또다시 제가 이제 실물자산 토큰화가 추진되고 있는 프로젝트는 어떤 것이 있느냐, 예를 들어 얘기하니까 어, 예를 들면 리얼티 부동산 토큰화와 마세나스라는 예술작품 토큰화를 예를 들어서 얘기하길래 마세나스의 구체적인 사업과 사이트 소개 등등 얘기하니까 뭐 충분하게 상세한 내용들을 이제 저에게 언급을 해줘서 여러분도 혹시 관심 가지면은 그 chat GPT 삼 점 오 이런 것들은 이제 뭐 파이 브라우저라든가 구글에 들어가서도 챗 지피티만 치면은 나오니까 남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 챗 지피티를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겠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